오케이, 오케이. 뭔지 알겠다.
넘어지면 누구 고생?
집을 팔고서 집이 있었어.
인색들이 다르잖아. 원한 것도 있고.
오늘은 지선이의 30번째 생일.
29, 막 29년 된 거야, 지금.
어쨌든 한국 나이로 30번째 생일 축하합니다.
언니라고 해.
언니,
아, 언니. 언니 싫은데.
소감이 어떤지.
작년에 마지막 그 29, 20대 마지막 생일이라고 엄청 막 호들갑 떨었던 게 생각나는데 진짜 벌써 1년 지나갔고 이제 진짜 이제 또 29이라고 우길 <laughs> 수 있고 내년엔 또 이제 아 내년은 찐 만원인데 그래도 어렵게 낸 반차가 아니라 찐 퇴근을 했기 때문에 기분 좋습니다. 여기 한번 이렇게 좀 보여줘. 우리밖에 없어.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 느낌. <laughs> 본 것 중에서 점수를 매긴다면?
소니는 늘 100점 만점에 100점이지.
안 친한 멘트 아니야 이거?
응.
<laughs> 이게 너무 안 친하면 영혼 좀 <laughs> 지금 일어난 지 12시간 돼서.
늘, 늘 100점 만점에 100점.
사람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? 우리가 완전 첫 번째인 것 같아. 와. 이렇게 발 잘못 디디면 넘어지는 거야.
나 언제인지 알겠어.
<laughs> 나 그 원피스 입고 네가 사진 찍어준 날. 날씨가
여기서도 한번 사진 찍어볼게.
서래마을 만에 이렇게 하고. 예쁘다.
그건 모르겠지만 찍어줄 수.
예쁘게 나오면 찍어주세요. 이것만 봐도 좀 평온해지는 게 있는데?